안녕하세요. 삼십 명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 친구 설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현재 오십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을 하는 건요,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팔월 무료 추천주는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 사만 삼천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저도 현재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팔월 달에 이 피코그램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이 종목도 피코그램처럼 전형적인 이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절대 아니고요, 이 메이저급 세력이 붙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메이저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구월 중에는 무조건적으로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사삼팔 칠이이팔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구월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팔월 달에 피코그램 놓치신 분들 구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장 끝나고 속보가 떴습니다. 두산이 지금 자회사인 두산에너빌리티의 지분 육천이백억 원어치를 이제 블록딜 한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시간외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나 빠졌죠. 음. 자, 그래서 기사를 보면 이제 두산은 삼십 일 이사회를 열고 두산에너빌리티 보유 지분 삼십오 퍼센트 가운데 약 사 점 오 퍼센트를 이제 블록딜을 통해서 시장에 매각하기로 의결했다. 어, 지금 이렇게 공시를 했어요. 자, 여러분, 악재일까요? 네, 정말 내일 주가가 더 빠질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빠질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 블록딜이란 게 사실은 주가에는 어, 블록딜이란 게 사실 주가에는 하루 이틀 악재로 작용이 되지만 크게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봐요. 왜냐? 블록딜이라는 것 자체가 파는 주체가 있으면 어쨌든 사는 주체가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두산이, 어, 두산에너빌리티 보유 지분이 지금 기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제 블록딜 하고 나서, 어, 삼십 점 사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최대 주주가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이번에 지금 두산이 매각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이번 지분 매각은 글로벌 경기 불확성 및 금융시장 변동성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이라고 회사는 설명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되는 경기 침체에 회사가 지금 조금 어려우니까 지분 매각을 해서 현금 보유를 좀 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대부분의 이런 대기업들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경영을 합니다. 이전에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어, 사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블록딜을 했었죠. 자회사 지분 조금 매각해가지고 현금 유동성을 좀 확보를 하는 건데, 그때 다들 주가가 뭐 하루 이틀 빠지고 다시 올라와 줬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주님들 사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아, 혹시라도 지금 하루 이틀 빠진다라고 해도, 어, 지켜줄 자리만 지켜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현재 지금 중요한 자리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었죠. 어, 지금 바로 빠지더라도, 어, 지금 요 이만 원 여기만 지켜주면 된다고 그랬어요. 어차피 이런 악재가 없었어도 요까지는 빠질 수 있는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최근, 최근에 사실 두산의 흐름, 어, 상당히 좋았잖아요. 음. 그 지금 오랜, 어, 오랜 장기 하락 추세선에서의 돌파가 여기서 나왔고, 이제는 이 추세를 돌려나가려는 그런, 어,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런 뭐 블록딜 이슈가 나왔지만, 이런 지켜줄 구간만 지켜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음, 여러분, 주식은 추세예요, 추세. 음, 추세입니다. 이 추세만 잘 견디면 어떤 종목이든 갖고 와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번 주 상황을 한번, 어, 주가 상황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뭐 두산은 재료 관련해서는 지금 뭐 이집트 원전하고 뭐 인플레 법안 뭐 이런 부분이 부각을 받고 있고, 지금 뭐 지금 새로운 이슈가 또 사우디의 이 네옴시티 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우디 원전 관련해가지고 또 소식이 들려올 수 있으니까 어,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주가가 빠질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두산 갖고 계신 주주님들은 뭘 해야 됩니까? 이제 뭘 해야 돼요? 우리가 반드시 여기서, 어, 이 대응 전략, 어, 이 대응 전략을 잘 구축해 놔야 된다. 그래서 사실 뭐 여기서 사셨든 여기서 사셨든 어떤 분들이나 지금 이, 어, 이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여기서 주가가 빠지거나 당장 여기서 주가가 빠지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지 이 매매 전략 다 세워 놓으셨나요?
어, 근데 이 우리가 이 매매 전략을 짜 놓으면 우리가 당장 여기서 빠져도 대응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 자, 매매 전략을 어떻게 만드냐? 간단하게 딱 두 개로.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주가가 하락이 나올 때, 어, 이렇게 두 가지 매매 전략을 만들어 놓으면 상승이 나올 때는 우리가 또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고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또 주가가 빠질 때는 또 손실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리스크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두산에너빌리티 매매 전략 자료 최신화시켜 놨고요. 최신화시킨 두산에너빌리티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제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사삼팔 칠이이팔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